자, 규산염 광물. 아, 드디어 배우네요. 규산염 광물은 내가 아까 말했지만 산소와 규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녀석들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 뭐 내가 다시 써보면 규소가 가운데 있거든? 근데 이 주변에 뭐가 있냐면 그 산소가 있어, 산소가. 근데 규소는 십사 족이야. 탄소도 십사 족이야. 그래서 규소는 십사 족이라서 다리가 네 개야. 결합할 수 있는 다리가 네 개야. 하나, 둘, 셋. 최대 네 개까지 결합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했어? 그렇기 때문에 규소라는 녀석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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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결합 다 가능하니까 쓰리디 입체가 가능하다고. 이해갔어? 어, 우리는 쓰리디 입체 쪽에 있는 위치로 살고 있어. 물론 뭐 오 차원, 뭐 사 차원 이렇게 얘기하는데, 만약에 규소가 이쪽과 이쪽만 연결이 된다면 그걸로 인해서 땅이 만들어졌다면 땅 자체가 어떻게 돼 있을까? 이렇게 벽에 붙어있는 상태로 존재하는 거야. 이해가? 근데 우리 땅 밟을 때 앞뒤, 옆, 앞, 위, 아래까지 다 있잖아. 맞지? 그 말은 이 규소라는 그걸 구성하고 있는 자그마한 그 원소 규소라는 놈이 다리가 네 개라서 그게 가능한 거야. 알겠지? 사람도 마찬가지야. 사람도 탄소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 맞지? 탄소도 십사 족이라서 네 개까지 결합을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앞뒤, 위, 아래, 옆, 아래, 옆, 왼쪽 이런 식으로 모든 사방팔방으로 다 뻗어나갈 수 있는 거야. 모양 자체가. 우리 몸뚱아리가. 알겠죠? 만약에 그게 아니라 탄소가 이족이라면 이렇게 두 개밖에 연결 안 된다면 우리는 이러고 다녀야 돼. <laughs> 그래야지? 게임에서 이러고 다니잖아. 맞지? 그러고 다녀야 돼. 이, 오른쪽과 왼쪽만 결합하는데 이렇게 이제 앞뒤가 없는데? 이해했어? 어, 그래서 가능하다. 아주 재미난 이야기죠. 야, 탄소가 진짜 우리가 이렇게 다니면 되게 웃겠다. 안녕? <laughs> 이러면서 다닐 거 아니야. 대화할 때도 이렇게 대화할 거 아니야. 그래서 어쨌든 이런 규소를 기준으로 얘는 다리가 네 개랬죠? 이 네 개 다리에 산소가 결합하는 거야. 이게 지금 내가 쓰리디로 그려야 되는데 이게 쓰리디야, 쓰리디. 밑에 삼각형이 있고 위쪽에 이 꼬깔콘 하나가 있어. 그래서 사, 그 정, 그 정사면체 있지? 면이 네 개로 구성되어 있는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거. 음, 그 정사면체로 입체적인 게 가능하다는 얘기. 알겠어요? 그래서 그걸 우리는 규산염 사면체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규산염 사면체를 기본적인 골격으로 얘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막 결합을 시킬 거야. 알겠지? 이게 기본 골격이 알겠죠? 이게 규산염 사면체가 기본 골격이다. 알겠죠?
자, 규소의 전자배치도 써있는데 뭐 이건 볼 필요 없지. 십사족인 거 알 거고. 네 개 있어가지고 네 개까지 결합 가능하겠죠, 공유결합이. 자, 규소는 내가 말했듯이 십사족이고요. 원자가 전자가 네 개이기 때문에 최대 네 개까지 공유결합을 할 수 있다. 이해가시죠? 이게 공유결합이라는 얘기 보이냐? 공유결합이야. 이것이 별거 아닌데 애들 어, 별거, 이거 애들 은근히 어려워해. 알겠어요? 공유결합임에도 불구하고 전하가 뭘 띠고 있어? 마이너스 사를 띠고 있어. 너네가 낚이기 아주 좋지. 어, 그냥 눈으로 딱 봤을 때, 액면상으로 봤을 때 마이너스 사가 딱 써있으면 니네 뭐 생각해? 음이온인가? 이온결합이네? 이 생각한단 말이야. 알겠어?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공유결합이야. 얘는 좀 조심해야 돼. 알겠지? 어, 꼭 보셔야 돼요. 알겠죠? 뭐 보게 되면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이거를 뭐라고 이거 디테일 나오진 않았네. 어 이거는 나중에 할게요. 뒤에 뭐 디테일이 나오진 않아가지고. 아, 여기 나와 있긴 하구나. 규소 뭐야? 규소는 원자가가 네 개이기 때문에 네 개 전자를 잃어서 규소 자체는 플러스 사가야. 알겠어? 이해가요? 음. 근데 산소는 원자가가 여섯 개인 건 알겠고 두 개를 얻어가지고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맞잖아? 이해가세요? 그러면 생각을 해봐. 얘는 플러스 사지. 얘는 다 마이너스 이 아니야? 그럼 전체적으로 분자로 전하량이 맞지는 않아. 규소가 플러스 사거든? 산소가 한 개당 마이너스 이니까 그게 네 개 있어서 마이너스 사야. 마이너스 팔이야. 그래서 결국 우리는 뭐라고 말해? 마이너스 사라고. 실제로 분자가 마이너스 사가가 되는 거야. 알겠어? 왜 그런지 알겠어? 이거는 화원에서도 나와. 이거 분자 만드는 거 나오는데 어, 방법이 어렵진 않아. 이해가시죠? 자, 드디어 배웁니다. 규산염 광물의 결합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쌤이 말했듯이 규산염 사면체는 공유결합이야. 자꾸 강조하지만 쟤는 공유결합으로 구성이 됨에도 불구하고 어, 전하량 자체가 음전하를 띄어요. 마이너스 사가까지 외워주세요. 알겠어요? 아니요, 마이너스 사가를 외우지 못하겠다면 아까 쌤이 그 사가가 된 이유 알지? 그 이유를 생각하면서 네가 한번 만들어봐. 어렵지 않아. 알죠? 음전하를 띠고 있기 때문에 양이온과 결합을 할 수 있어 없어? 있겠지? 어, 양이온과 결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각 사면체에 산소가 있어요. 그거는 다른 규산염 사면체와 공유를 또 해요. 그러니까 서로 결합한다고. 지금 보면은 이게 그림이 요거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 얘가 지금 여기까지가, 아이고, 아, 내가 그림을 그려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규소 맞죠?
이게 어떻게 되냐면 규소지? 또 다른 규소하는 거야 지금.
네.
이해하세요? 나머지 산소 있지?
네.
요 산소 뭐야?
예.
산소를 공유하는 거야. 이런 개념이야. 지금 봐봐, 뭔가 안 맞잖아. 이게 지금 색깔이 이게 노란 색깔 되어 있는 게 규소거든?
네.
근데 여기, 여기, 여기 산소 있지? 여기 가운데.
네.
이 산소가 얘 거도 있고 얘 거도 돼. 둘 다 산소를 공유하는 거야. 뭘 공유한다고?
산소.
그래서 산소를 공유한다고. 전자를 공유하는 게 아니라 산소를 공유하는 거야. 알겠어요? 산소를 공유한다.
네.
그러니까 되게 애매하지. 개수를 정확하게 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산소를 공유하니까 정확하게 개수를 따지기가 힘들어. 알겠어?
네.
음. 어쨌든 규산염 사면체 기본 골격을 한 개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걸 우리는 독립형 구조. 그 다음에 이렇게 일직선으로 결합되어 있는 걸 단사슬 구조. 오케이? 이해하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 중간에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걸 복사슬. 그 다음에 이건 판상. 네모나치 판으로 돼 있지?
네.
판상. 이건 망상.
네.
자, 쉽게 외우는 방법 잘 봐. 단사슬과 복사슬을 좀 쉽게 외우자. 단, 한 줄. 복, 중복된다? 두 줄. 됐어요? 단사슬은 한 줄, 복사슬은 중복되니까 두 줄. 알겠어? 안 됐어? 알겠어? 판상도 외우기 쉽잖아. 판으로 되어 있다고. 이해하세요?
네.
음, 좋습니다. 그럼 생각을 해봐. 만약에 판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광물이 있었어. 예를 들어 이걸 내가 깨트렸어. 뭐 했다고?
그쵸.
깨트렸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깨질 것 같아? 판 모양으로 깨져. 판상이니까. 이 안에 구조는 깨기가 쉽지가 않아.
네.
그래서 깨트리면 이 상태로 깨져. 슬라이스로 깨져. 이거 우리는 기억나나? 중학교 일 학년 때 과학? 이걸 쪼개진다고 하지. 깨진다고 안 하지. 기억나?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광물들 나와. 보이냐? 휘석, 장석, 각섬석, 흑운모, 석영, 장석. 일 학년 때 다 배웠어. 기억나? 안 나겠지. <laughs> 안 나는 게 정상 아니냐? 어? 이게 기억나겠어? 안 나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일단은 왜 판상인지, 에, 왜 쪼개지는지 알겠어?
네.
그럼 봐봐. 단사슬 있지?
네.
단사슬은 한 줄이잖아.
네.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세요? 휘어. 한 줄이라서.
알겠어?
네.
자, 이제 외울 거야. 잘 들어. 잘 들어. 얘는 특징이라서 굳이 할 필요 없어.
네.
우린 각자 구조에 걸맞는 광물의 이름을 암기를 할 건데 그냥 외우는 게 아니야. 제대로 되게 외울 거야. 잘 들어봐. 쌤은 단사슬하고 복사슬, 아니, 단사슬부터 할게요.
네.
단사슬은 어떻게 외웠냐면 쌤이 이렇게 했어. 단사슬은 이제 모양을 기억한다면 한 줄이지. 휘어 아니요?
예.
휘석. 와우. <laughs> 어렵니? 너무 쉽지? 휘니까 휘석. 아, 휘잖아. 한 줄이면 휘지지. 휘어 휘어. 휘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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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석. 알겠지?
네.
와우. 판상은 좀 이거는 이제 외우는 방법이 없어. 흑운모. 흑운모는 좀 유명해. 이게 약간 판으로 쪼개져. 이렇게 얇게 슬래시로 쪼개지는 걸 유명하거든.
네.
흑운모는 중이 때 잘 배웠다면은 아마 유추가 될 거예요. 이러니까 아, 그러면 이제 이런 상황이지. 그때 당시에는 흑운모는 아, 판상으로 쪼개진다라고 외웠지만 아, 왜 판상인지 알겠지 이제. 그렇게 되는 거야. 괜찮아요? 독립형하고 복사슬은 이렇게 외워. 감람석이죠. 각삼석이죠. 감 감각적이야. <laughs> 아우, 감각적이야. 알겠어?
네.
감각이야, 감각. 감각이 뭔지 알지?
네.
감각. 됐죠? 망상은 석장이 석영과 장석. 이거 뭔 줄 알아? 유리야, 유리. 얘 유리를 만드는 녀석이야. 자, 그럼 유리가 왜 망상인지를 알 거야. 유리 깨지면 어떻게 돼? 짱그랑! 엄청 갈라져, 맞지?
네.
망상이라 그래, 망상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쪼개지거나 깨지는 거 다 이 판상구조, 망상구조, 복사 다 이렇게 깨져. 맞춰서, 알겠어?
네.
입자니까 당연히 그렇게 깨지지. 뭐 괜찮죠?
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기억하세요. 무슨 산소수? 공유 산소수가 증가한다. 쌤이 아까 산소를 공유한다 그랬지?
네.
야, 그러면 결합할 때마다 산소가 하나 공유한다면 결합이 졸라 많으면 많을수록 공유하는 산소가 많아지는 거 아니야?
네.
근데 네가 봐봐. 그림 봐봐. 이렇게 하면 지금 공유하는 산소수가 많아질 것 같지 않냐?
네.
결합이 많아지잖아. 당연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걸 외울 필요가 있을까? 당연한 건데. 이해갔어?
네.
자, 우리가 그러면 규산염 사 광물의 성질 한번 볼게요. 결합의 구조에 따라서도 독립형, 복수, 뭐 단사슬, 복사슬, 판상, 망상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었어. 맞아?
네.
음, 그 얘네들 내가 아까 말했잖아. 쪼개지거나 깨질 때 그 구조에 맞춰서 깨지거나 쪼개진다고. 그래서 여기 있다. 희석과 각섬석은 직선으로 결합을 하기 때문에 기둥 모양의 결정을 얻는다. 오케이?
네.
이런 거 결정 모양을 좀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흑운모는 판상의 구조이기 때문에 내가 아까 말했지? 쪼개지는 경향이 있다. 이해하시죠?
네.
그리고 석영과 장석은 규산염 사면체가 전부 다 사이드 전부 다 싹 다 이제 복잡하게 얽혀 있으니까 산소를 전부 공유하기 때문에 뭐하다? 풍화에 강하고 안정하다. 그럴 것 같지 않냐? 얘네들 세 가지 특징이 써있지만 이거는 사실 그냥 대충 그 느낌이, 느낌만 오시면 돼요. 이걸 뭐 완벽하게 외울 필요는 뭐 전혀 없을 것 같고, 뭐 괜찮죠?
네.
그렇게 보면 되고, 음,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볼까? 요거? 쟤는 괜찮을 것 같아. 일단은 흑운모는 쪼개지는 거 아시죠?
네.
망상형은 이제 이게 중요해. 모든 방향으로 방향성 없이 깨진다고. 망상구조는 깨진다고. 그냥 쉽게 설명하면.